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피아이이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아이이 월요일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을 했어요. 자, 11,390원으로 19% 정도 상승하며 종가 마감되었는데요. 자, 지금의 피아이의 이러한 장대 양봉 속에 저희 주주분들의 기대감과 목표가까지 좀 높아지는 하루가 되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피아이가 이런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며 전고점 뚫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 나갈 수 있을까? 사실 지금 시점에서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앞으로 어떠한 움직임, 행보 가져갈지에 대해서 명확히 말씀드리며 목표가 얼마로 잡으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피아이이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놓치시면 무조건 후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피아이의 이러한 상승 흐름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었죠. 지속해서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던 개인의 이 매도가 눈에 띄었고 이 외인들의 강한 수급이 눈에 띄는 하루였습니다. 사실상 오늘의 상승 부분을 강하게 견인했던 건 이 외인들의 수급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지속적인 매수세를 보여주던 이 개인들의 이탈이 터져나왔던 거는 저번 주의 흐름을 의식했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피아이가 상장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러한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조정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죠. 자, 그렇게 피아이가 확실한 지지라인을 이 지탱을 해주기는 했지만 금요일에도 갭하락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월요일 오늘과 같은 상승이 터져나왔을 때 이 개인들의 이탈은 예견되어 있는 부분이었고, 그럼에도 이 외인들이 강하게 가져가면서 오늘의 장대 양봉 상승분 시장에 반납하지 않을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이 피아이가 이러한 상승세를 얼마까지 가져갈 수 있느냐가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실 거예요. 자, 일단 그걸 먼저 말씀드리고 이 피아이에 대한 정확한 목표가를 설명드리고 싶은데, 일단 피아이이 지금과 같은 상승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자, 지금 이 바닥부터 충분하게 상승을 이뤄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피아이가 이 지금까지 상승을 들어 올렸을 때는 사실상 이 테마에 대한 섹터에 대한 수급에 의한 상승이 주를 이뤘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이 세력 있는 이름의 고래들의 운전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는 확실한 지금 고래 지표가 피아이의 매집 지표가 떴기 때문인데, 자, 사실 이러한 이 신규 상장 종목이라든지 엉덩이가 좀 가벼운 종목들이 저희가 원하는 뭐 2배, 3배, 4배 이상의 상승을 이뤄낼 때는 사실 이 개인들의 자금, 역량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명확하게 이 고래들의 자금이 수급이 되어야 해요. 그렇게 지금 이 종목에 확실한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왔기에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초록색 노란색 화살표가 먼저 눈에 띄실 거예요. 이 피아이를 차트를 보셨을 때. 자, 이게 명확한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서 지표로서 보여주는 건데, 자, 오늘 외인들의 강한 매수세가 눈에 띄었다라고 했죠. 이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올 때는 사실상 물량을 가져감에 있어서 이 개인들의 자금과는 규모도 다르고 이 거래량, 수급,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오늘 이 외인들의 자금이 들어왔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었던 오늘의 수급이 이 고래 지표가 떠주면서 확실하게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피아이의 지금부터의 상승 확실하게 기대할 수밖에 없는데, 고민하시는 부분들은 다 지금 시점부터 전고점까지 쉽사리 주가를 들어 올린다 하더라도 전고점을 뚫어내지 못할 것 같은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명확하게 지금 이 9,000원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 있는 상황이고, 9,000원과 14,390원 전고점 사이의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그림이 요동치는 차트가 나올 수 있죠. 하지만 명확하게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왔기에 지금의 상승부터 전고점까지 시원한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의 시장 당연히 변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글로벌 시장에 대한 문제, 공매도에 대한 문제, 시장에 대한 압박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기에 이 변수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나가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셔야 하는데, 이러한 변수가 포착돼서 목표가 도달 이전에 잘라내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비중을 가져가야 되는 타점이 나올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보다 먼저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자, 이 고래지표로 잡아가는 타점을 통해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피아이이 이어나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10월 7일 날 9시 35분에 저희 개인 번호 7730-8354 번호로 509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18,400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비중 50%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10월 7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11월 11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11월 11일 날 10시 7분에 개인 번호로 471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25,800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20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40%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2월 11일 날 25,500원에 호가 2%, 비중은 40% 가져간다. 장중인 9시 14분에 개인 번호로 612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13일 날 11시 13분에 36,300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40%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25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AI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300%에서 5배가 넘는 500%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100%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7730-8354번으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피아이에 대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 호재거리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자, 지금 일단 유리기판이라는 테마의 거의 대장주로 볼 수 있는 이 피아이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테마에 대한 화제성이 곧 수급으로 들어올 수 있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피아이에 어떠한 이 호재, 재료, 모멘텀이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래들이 왔냐, 이러한 자금이 들어왔냐 아니냐가 사실 가장 중요한 흐름이었기에 지금 시점에서 피아이이 2만원, 3만원, 4만원 가볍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때까지 지금보다 좀 더 큰 폭으로 파동치면서 나아갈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 그러한 조정 부분을 저희가 다 굳이 받아갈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정확히 피아이에 대한 이 저점과 고점에 대한 이 타점만 잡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게 가능하고, 저희는 이러한 타점들 잡아가는 게 가능하기에 이러한 수익을 굴려가면서 최대한의 이득을 챙겨가는 게 절대 지금과 같은 종목에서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혼자 힘으로는 헤쳐나가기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자, 그렇게 이러한 타점들 한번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말씀드렸듯이 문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100% 비중을 전부 실어서 이러한 타점을 따라 잡아보셔라, 이런 게 아니에요. 다만 그 자리에서 왜 이러한 타점을 잡아갔는지 그 근거들을 확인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투자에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오늘 피아이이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